형아야 보고 싶어.
형아도.
나도.
민하도 보고 싶어.
하하. 아빠.
아빠 보고 싶어.
아빠.
아빠한테 전화해줘? 알았죠. 전화해줄게. 민하 어디가?
아빠.
아빠 여기 없어. 아빠 옆방에 있지.
배고 맞으면 안 돼.
아빠한테 전화해볼까? 일로 와봐. 아빠한테 전화하자.
응. 응.
그거 열고 싶어?
아빠.
아빠가 여기 있어?
응.
아빠가 여기 왜 있어? 여기 옷장이야, 옷장. 아빠 여기 있는 줄 알았어? 아빠한테 전화해줄게. 일로 와.
아빠. 아빠? 아빠! 아빠!
나는 나한테 소용없어.
아빠!
민하야, 민하, 아빠 불러도 아빠 못 와. 아빠한테 전화로만 봐야 돼. 아빠 우리 다 나서서 10일 있다 만나야 돼.
아빠. 아빠.
아빠 보고 싶어.
아빠.
이걸 이겨야 돼요, 지금. 근데 못 이기겠어.
주아는 게임 마음대로 할 수 있어. 너무, 너무 좋지, 너 여기서 지금.
응.
<laughs> 이거는 주아 건가 봐. 주아 쓰라고, 그치? 칫솔. 주아 거 가져왔는데 또 애기 거 다 해주셨네? 여기.
엄마
거기 걸어놨잖아, 엄마가 수건 하나.
아빠. 나 이제 들어갈 거야. 아빠. 들어왔어?
여기 슬리퍼 있다, 주아야. 이거 신어, 거기 씻으러 갈 때.
뭐야? 야, 근데 싫어.
그냥 우리 여기서 엄마, 엄마, 아빠,
아빠는 여기서 10번 자고 만나는 거예요.
나, 두 개만
맛있어, 미나? 그 젤리 주니까 좋아?
엄마, 두 개.
형아.
엄마 이거 있지. 엄마도 이거.
비행기 날려. <laughs>
아, 비행기.
비행기 할 거래. 비행기 놀이 할 거래. 던져봐, 일로 엄마한테.
뭐야? 엄마 이거 멋있지? 엄마 이거 봐봐.
슈!
진짜 멋있지? 잘 되네. 엄마야 보고 싶어.
형아도.
나도.
미나도 보고 싶어.
엄마, 근데 다음에 봐야 돼. 10번 자고 나서.
10번 자고 만나자, 그래.
엄마야 10번 자고 만나자. 네. 엄마야 사랑해.
형아도.
엄마야 이따가 또 전화할게.
저녁 맛있게 먹어.
엄마야 저녁 맛있게 먹어.
미나도 빠이빠이, 형아.
엄마.
형아 보고 싶지.
응.
얼마큼 보고 싶어, 형아?
미나야 끊어.
만큼.
김치 먹어야지.
미나 먹을 수 있는 건 요거 부침개밖에 없네, 그지? 그래도 요거 오늘 불고기가 있어서 다행이다, 그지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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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밥도 있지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불고기. 맞춰주기 지금.
<laughs> 아, 미나도 젓가락 줘?
어디다가 대서 맞추지?
응, 이거 해봐, 이걸로. 하고 싶으면.
엄마는?
엄마 여기 또 있어.
그래, 젓가락?
응, 해봐.
못 찾겠어.
엄마가 해줄게. 너네는 그냥 밥 떠. 엄마가 고기 넣어줄게. 옳지, 잘하네. 오, 잘하네.
아, 떨어뜨렸어.
<laughs> 그렇게 입을 가까이 대.
나무 맛이 없어, 나무.
나무 냄새나지? 근데 어쩔 수 없어. 민하 이렇게 대봐.
아니, 맛없어, 나무가. 야.
이렇게 봐. 민하, 아. 옳지. 주아 일로 와봐.
뭐 여기는.
엄마 넣어줄게. 아. 옳지. 어때, 맛있어? 오, 민하 잘한다. <laughs> 민하 밥도 먹고. 맛있네, 그지? 응. 민하 엄마 밥 줄까?
깎았어.
<laughs> 형아 먼저. 형아 마시고 줄게. 민하 오늘 많이 안 힘들었어? 힘들었어? <laughs>
그냥 다 응이지.
잘 자고 내일 또 일어나서 재밌게 놀자. 주아는 오늘 안 힘들었어?
힘들었어.
힘들었지? 피곤하지? 엄마도 너무 피곤해. 일찍 자자. 일찍 자고 내일 또 재밌게 놀자. 엄마랑. 빠이빠이. <laughs> 빠이빠이. 이제 눈 감으세요. 눈 감으세요. <laughs> 이제 집에 간다.
근데 이거는 쓰긴 불편해.
불편해? 여기 앞에 우리 정문까지만 이거 쓰고 나가면은 거기서 다 벗고 갈 거야.
그래?
야호, 이제 집에 간다. 드디어 아빠랑 형아 만난다, 그지?
엄마 근데 언제 나가?
이제 전화 오면은 나갈 거야.
이거 진짜.
민하야, 형아 만나니까 좋아?
근데 이거 발에 나가는 게 너무 미끄러워.
발에 조심히 안 넘어지게. 여기 나갈 동안은 이거 다 해야 돼. 안 그러면 못 나가. 조금만 참아. <laughs> 나가자. 엘리베이터 앞으로 가. 눌러, 밑에 내려가는 거. 좋지, 손은 왜 들어? 저 아빠다.
얘 봐봐, 얘 봐봐. 10일 만이야. 타자, 타자, 가자.